와우, 저번에 붙었던 바람 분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와, 크리스티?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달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좋아.
안타.
이래 좋다.
역시 타격은 수싸움의
야, 공이 저렇게 이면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보이지도 않네, 씨.
삼진 아웃.
타자 방망이.
오. 야, 이루타 쳤는데.
쳤습니다. 이 루, 이 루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이루타 쳤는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밀었는데?
수비수 플라이볼.
아니, 포위를 다 했어? 와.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포위 다 한 게 대박이다.
삼진을 잡아냅니다. 잘 골라냅니다. 저런 공에 배트가 나가나요?
좋아.
저러면 안 되는데요.
안 돼, 치지 마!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가 따라갑니다만 잡을 수 없습니다.
아으, 아으.
안타입니다.
투수.
스트라이크.
나이스!
저건 타자가 정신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아,
지금 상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어허.
지금 상황에서는
아, 좀 지치게 만들어야 되는데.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 전체가 감독한테 혼나게.
아으. 체인지업! 치지 마! 그렇지.
오늘 이 투수 컨디션이 좋은데요. 훌륭한 선수입니다.
스윙.
빠른 승부.
바깥쪽 꽉 찬 공.
그렇지.
타자 손을 못 댑니다.
깔끔.
아, 삼진이군요.
깔끔!
삼진으로 물러.
왔다, 달. 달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달아!
중견수 뜬 공.
아, 뭐하냐! 아, 저걸?
수비수 플라이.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플라이.
아,
캐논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아, 이건 체력이 없다. 빨리 해야 된다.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었어요.
빨리 해야 돼, 빨리.
타자가.
이번 승부는 참 좋았습니다. 아, 투수 칭찬할 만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아, 홈런을 안 치시네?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투수가 잘 던지고 타자가 잘 쳤네요.
닿냐?
이루수 일루.
아웃! 아웃!
도루 실패.
와하, 막았다, 막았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씨.
아웃 됩니다.
아, 아까워.
스트라이크 아웃.
정말 공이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아하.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좀 넘어가라.
수비수 슈퍼캐치. 스트라이크.
제발 톡시야.
삼 루 쳤습니다.
그렇지.
일 루 일 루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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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좋다.
오늘
사 미터면 좀 빡센데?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아, 야, 이게 안
안타.
이 선수 오늘 배트에 정말 잘 맞춰요.
잡힌다고? 아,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좌전 안타입니다.
아, 이 선수 완전히 자기 스윙으로 안타를 치는데요.
안 돼! 안 돼! 아, 아, 이게 안 잡혀.
잘 참는군요.
아, 안타를 하나밖에 못 쳤어.
합니다. 헛스윙.
같은 데를 많이 주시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우익수가 따라가 봅니다만 잡을 수 없습니다.
같은 데를 많이 준다.
안타.
투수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아, 삼진이군요.
와, 같은 데를 많이 주네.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절묘하게.
공이 매섭군요. 타자 삼진.
아, 지금 공은 좀 위험한데요.
아, 이러면 안 돼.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왜 이렇게 멀리 가?
우익수 뜬 공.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수 저런 공에 타자가 스윙해주면
아, 강한 체인저. 그렇지.
바깥쪽 공 스윙입니다.
아, 점수 내야 되는데.
이건 아쉽네요.
오늘
커터 마무리.
삼진, 삼진, 삼진 아웃.
호.
저런 볼에 휘...
안타 하나만.
쳤습니다. 잘 맞은 공.
<clears throat> 아,
수비수 플라이볼을
볼이 되나? 볼? 볼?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씨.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미쳐버리겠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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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비수 슈퍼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야, 이게 닿냐, 자꾸 왜?
안타입니다. 안타.
어차피 타자 네 명 중에 타자 한 명은 안... 투수 신경 쓰면 안 돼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와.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아, 타구 방향이 정말 좋았어요.
아하.
힘을 빼고 스윙하니까 이런 타구가 나오는 겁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안타, 완전히 까주는 안타입니다.
아, 씨.
역시 타격은 수싸움에서 이기는...
스트라이크 아웃.
아, 이거 이거 진짜 아닌데요, 이거. 오늘
일루수 도루 실패입니다. 그저 아쉬워하는군요.
아으.
아, 여기서 무모한 도루는 정말 아닌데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 공을 안 스트라이크.
아.
방망이가 무딥니다. 타자 삼진 아웃.
볼끝이 참 좋네요.
후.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자, 저런 수비는 혼자 보기는 정말 아까운 수비죠. 대단합니다.
아!
쳤습니다. 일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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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입니다.
야, 씨. 설마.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우.
아웃. 쳤습니다. 삼 유간 삼 유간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우. 삼 안타는 쳐야 되는데, 진짜, 인간적으로.
타자 그냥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아웃.
결
방망이가 무딥니다.
아우, 씨.
타자 삼진 아웃.
타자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아우, 드디어 쳤다.
배 컨트롤이 정말 좋습니다.
아우.
아, 대단해요, 이 선수.
아우, 힘들어, 씨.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이 루, 이 루수. 쳤습니다. 일 루, 일 루 아웃 됩니다.
아, 이건 안타가 돼야지. 아, 씨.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에라이, 씨.
좌익수 뜬 공 오늘 볼. 안쪽 낮은 공 타자의 스윙이 따라가지 못.
아, 어렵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아, 타격감 괜찮아요.
어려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투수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잘 던졌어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잡지를 못합니다. 안타가 됩니다.
던졌던 데를 준.
타자가 정말 잘 맞추네요. 잘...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아,
오늘 사... 쳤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갑니다.
아, 마지막인데?
수비 공을 안전하게 오늘 타자 그냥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아웃. 오늘 쳤습니다. 일 루 쪽 땅볼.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아, 왜 이렇게 날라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씨.
아웃입니다. 아웃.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아유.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